오늘 저희들은 성찬식을 거행하게 됩니다. 성찬식을 거행하는 목적은 우리는 이 세상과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죄 씻음 받았고 우리는 깨끗함을 받은 사람들이고 성령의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는 성령의 인치심이 있습니다. 내 세상과 어울려서 살다가 혈기 부리고 정욕대로 살다 보니까 이 성령의 이 인치심이 희미해지게 된 것입니다. 도장을 찍었으면 이 도장 표시가 영원히 남아 있어야 되는데 자꾸 비비고 자꾸 오물이 묻으면 그 도장 인장 찍은 것이 희미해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의 표시가 점점 흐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성찬을 행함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피 흘리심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표시가 뚜렷하게 나도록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믿으면서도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믿음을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성찬을 행할 때 이 막힌 것이 뚫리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되고 믿음의 능력이 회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온 성도님들이 성찬에 참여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의 뚜렷한 표시, 이 성령의 표시를 가지고 은혜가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외국 어느 곳에 지진이 일어나서 어머니와 아기가 함께 건물 더미에 깔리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구조가 늦어지는데 마실 물도 없고 음식도 없고 아기와 엄마가 죽게 되니까 결국 자기의 손가락을 물어뜯어서 아기 입에 조금씩 조금씩 엄마 피를 이렇게 넣어주었습니다. 나중에 구조대가 와서 구조를 해보니까 그 어머니는 죽었지만 아기는 그때까지 살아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마실 물이 없어서 아기가 죽을 수밖에 없는데 엄마의 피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먹음으로 아기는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병원에서 환자를 수술하려고 하면 제일 중요한 것이 피를 수혈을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이때 환자가 입으로 피를 마시는 것은 아니지만 혈관을 통해서 피를 수혈해 주지 않으면 피를 많이 흘리는 이런 수술들은 할 수가 없게 됩니다. 환자는 수술을 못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 사람들 중에서 몸이 많이 망가져서 심장병이 심각하게 되고 간암이 생기게 되고 콩팥에 병이 생기게 된 이런 경우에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이런 기관을 이식을 받아서 생명을 건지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피를 마시지 아니하고 내 살을 먹지 아니하면 너희들은 살 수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피를 수혈을 받고 예수님의 살과 심장과 기관을 이식을 받아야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다른 사람의 피를 수혈받는 것도 썩 기분 좋은 것도 아니고, 특히 다른 사람의 심장이나 간을 이식받는 것은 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사람이 죽게 되었을 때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피를 너무 많이 흘렸을 때, 큰 수술을 받을 때는 어쩔 수 없이 피를 많이 수혈을 받게 됩니다. 또 사람의 심장이 이제 더 이상 기능을 할 수 없을 때, 콩팥이 너무 병이 나고 간이 너무 간암이 진행이 되었을 때는 결국은 이식 수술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수혈을 받아서 수술을 하고 생명을 유지하고 이식을 받아서 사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수혈을 받고 예수님의 살을 이식을 받을 때 우리는 살게 될 뿐만 아니라 영원히 살게 될 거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우리는 왜 예수님의 피를 마셔야 되고 왜 예수님의 살을 먹어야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너희가 내 살을 먹지 않고 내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가 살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을 때 유대인들은 굉장히 그 불쾌한 그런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들은 웅성웅성거리면서 우리가 무슨 식인종인가? 왜 우리로 하여금 자기의 피를 마시게 하고 왜 자기의 살을 먹으라고 해? 이러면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아주 그 불쾌한 표정을 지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야 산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식인종처럼 둘러앉아서 예수님의 살을 뜯어먹고 예수님의 피를 한 사발씩 꿀꺽꿀꺽 마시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마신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피로 수혈받는 것, 예수님의 죽으심을 믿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살을 먹어야 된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살로 이식을 받고 예수님의 심장과 예수님의 간으로 이식되는 것처럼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 이식이 되어야 우리가 살 수 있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마시고 예수님의 살을 먹어야 된다고 말씀하심으로 우리가 모두 굉장히 위급한 병에 걸려있고 어려운 지경에 처해 있는 것을 깨닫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 누구의 피를 수혈을 받아야 살 수 있을 정도로 피를 많이 흘린 이런 상태에 있고, 우리는 지금 당장 다른 사람의 살을 이식받으면 안 될 정도로 우리 살이 썩어가고 있고 우리의 심장과 콩팥이 썩어가고 있기 때문에 당장 수혈이 필요하고 당장 이식이 필요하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지금 우리나라가 대단히 위험하다는 것은 다 인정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말을 하지 않아서 그렇지 북한의 미사일과 핵실험 때문에 우리가 언제든지 전쟁이 터질 수 있고 사람들이 죽을 수도 있는 굉장히 위험한 처지에 있다는 것은 다 이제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당장 다른 사람의 피를 수혈받아야 될 정도로, 또 다른 사람의 살이라든지 심장이나 간을 이식받아야 될 정도로 우리의 건강이 나쁘다고 다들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위급하고 어려운 것은 사실이지만 지금 우리가 다 죽어가고 있다고는 지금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가 하면, 지금 중국이 북한에 간섭을 해주어서 핵실험을 못하게 하고 미사일 발사를 못하게 해주면 우리는 얼마든지 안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는 미군이 그 막강한 무력을 가지고 우리나라를 지켜주기만 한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안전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우리 모두 지금 다 죽어가고 있다, 우린 지금 피를 너무 많이 흘렸기 때문에 지금 당장 예수님의 피를 수혈을 해야 되고, 지금 살이 너무 썩어가고 있기 때문에 탄저병이 생겨가지고 지금 살이 다 썩어가고 있고 심장이 다 지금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당장 이식 수술을 해야 된다고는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이 무슨 말씀을 하고 있는가 하면, 오늘 우리들에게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막혀 있고 지금 우리가 지금 죽어가고 있는지 오늘 우리 이 사회를 보면 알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잠시 중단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갑자기 막 전쟁이 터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육 차 핵실험, 수소폭탄 실험을 하니까 어, 미국 쪽에서 뭐 폭격기를 보내고 핵 잠수함을 보내고 어, 항공모함을 보냈는데 당장 전쟁이 터질 것처럼 막 으르렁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은혜가 잠시 중단되니까 조류독감이 퍼져가지고 닭하고 오리 삼천만 마리를, 삼천만 마리를 땅속에 파묻었습니다. 요즘도 닭 한 마리 삶으려면 좀 결심을 해야 되는데 삼천만 마리를 그냥 산채로 땅속에 파묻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잠시 중단되니까 세월호가 뒤집어져 가지고 그 학생들, 아무것도 모르는 학생들이 그 이백 명씩이나 바다에 빠져 죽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잠시 중단되니까 대통령이 그냥 모든 권력을 잃어버려요. 감옥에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니까 그 최고, 세계 최고 기업 총수가 지금 감옥에 들어가지고 지금 재판을 받고 있고, 어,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 별자리들이 떨어지고 교수들이 감옥에 들어가고, 하나님의 은혜가 잠시 중단되니까 자살을 그렇게 많이 합니다. 자살을 그렇게 많이 해요. 지금 신문에는 나지 않지만 노인들 자살도 굉장히 많습니다. 무기력해져가지고 나를 필요 없다고 이렇게 하니까 노인들 자살도 많고요, 청년 자살도 많고요. 하나님 은혜가 잠시 중단하니까 동성애자들이 그렇게 막 설치는 거예요. 우리는 동성애가 뭔지도 몰랐어요. 동성애가 뭐 하는 건지도 몰랐어요. 하나님 은혜가 잠시 중단되니까 뭐 얄궂은 것들이 막 나와가지고 설치기 시작하는데, 오늘 우리 사회가 보여주는 건 우리가 얼마나 지금 썩어 있고 병들어 있고 지금 응급 환자인가. 성경이 이야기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은혜가 잠시 중단되니까 정신이 썩고 살이, 살이 썩고 세상이 지금 썩어가고 있는데, 오늘 우리들에게는 지금 굉장히 긴급하게 지금 하나님의 은혜의 회복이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중국이 도와주지 않을까, 미국이 도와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만, 뭐가 답답하다고 그 사람들이 우리를 도와주겠습니까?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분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는 전쟁을 막는지 안 막는지 최종 결정을 하시는 분이고, 독재자를 내어 쫓고 멸망시키는데 전문가입니다. 가장 중요한 분을 우리가 믿고 있으면서 지금 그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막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도 안 믿는 사람들처럼 똑같이 절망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안 믿는 사람들처럼 똑같이 생각하고 있고 똑같이 사납습니다. 굉장히 사나워요. 왜 그렇습니까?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중단돼서 썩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최근에 이 패혈증이란 말이, 패혈증이란 게 얼마나 무서운지 알았습니다. 그냥 멀쩡한 사람인데 개에게 물리고 수술하고, 근데 혈관 회피 안에 균이 들어가요. 그 며칠 만에 그냥 돌아가시는 거예요. 온몸에 열이 나고 염증이 나서 며칠 만에 멀쩡한 사람이 돌아가시는 겁니다. 지금 오늘 우리 안에는 온갖 엄난과 탐욕과 분노와 이런 균들이 지금 막 들어와가 있습니다. 아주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 나이가 많거나 적거나 전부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요. 지금 이 근육이나 이 안에 있는 내장이나 신경이 지금 정상이 아닙니다. 다 지금 오그라들어가 있는 겁니다. 오그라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멀쩡하던 분이 그냥 심장마비로 돌아가시고 돌연사로 돌아가시고 그냥, 그냥 운전하다가 돌아가시고요.
그래서 병원에 가면 의사가 뭐라고 말합니까? 숨을 좀 편안하게 내쉬라. 너무 자기도 모르게 긴장을 하고 있는데 이 약으로도 잘 고쳐지지 않아요. 약으로도 잘 안 되고 수술로도 잘 안 되고 잘 안 나아요. 근데 이런 지금, 지금 근육과 내장과 이 모든 게 지금 다 긴장돼 가지고 지금, 지금 살아가고 있는, 믿는 사람도 똑같아요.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긴급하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긴급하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예수님의 피와 예수님의 살로 우리가 수혈을 받고 이식수술을 받고 은혜를 회복하는 것이 굉장히 긴급하게 필요하다. 예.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산다 해서 살 수 없습니다. 우리도 언제 어떻게 죽을 줄 모르는 겁니다. 우리는 모두 지금 스트레스를 받고 있고 우리 혈관 속에는 엄난한 거, 탐욕스러운 거, 분노에 이런 폐혈증이 지금 걸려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긴급하게 회복해야 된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먼저 회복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이 성찬을 통해서 은혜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를 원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에 어떤 아기가, 어린 아기가 뜨거운 물을 뒤집어서 가지고 아주 전신에 중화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이 아기들의 살은 아주 부드럽고 연한데 그 뜨거운 물에 그냥 삶기다시피 했으니까 얼마나 아기가 그 아프고 그 아기를 그 치료를 해야 되는데 이식해야 될 그런 어, 피부도 어, 없는 것입니다. 근데 그 의사 선생님이 그 아주 지혜를 써가지고 그 아기들 태반 있지 않습니까? 태반을 이렇게 발라가지고 붕대로 감고 이렇게 하니까 아기가 오히려 이 화상이 남고, 아, 낫고, 어, 새 살이 돋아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는 모르고 있지만 우리의 살은 지금 썩어 들어가고 있고 지금 우리의 지금 내장과 근육과 어, 내 속에는 이 기관들이 지금 다 썩어 들어가고 있는데 이것을 이제 이 예수님의 살로, 예수님의 피로 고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보통 사람들이 이식을 시킬 때는 한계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수혈을 한다 하더라도 한꺼번에 여러 사람들에게 수혈을 해줄 수가 없습니다. 어, 수혈을 하고 또 좀 있다가 또 피 생기면 또 뽑고 뭐 이런지는 모르겠지만 한 사람에게 다 피 뽑아주면 자기는 죽습니다. 우리 교회의 성도님들 중에서도 부부 사이에 이 콩팥을 이식한 분들이 있습니다. 참 그분들은 부부를 사랑하는 분들입니다. 정말 사랑하는 분입니다. 두 개 있는 콩팥 중에 하나를 남편이나 아내에게 이식한 분들이 있습니다. 받은 분도 수술 받을 때 아프다 그러지만 준 분도 더 아프다고 그래요. 참 사랑하는 분들입니다.
근데 간이나 심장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간이나 심장을 이식받으려면 다른 사람이 죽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일 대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심장 하나를 가지고 한 사람을 살리는 겁니다. 간 하나로 한 사람을 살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틀립니다. 예수님은 그 육체 가운데 하나님의 그 무한한 능력을 싸가지고 왔기 때문에 예수님은 일 대일의 교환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믿는 사람 누구든지 새 피를 주실 수 있고 새 살을 주실 수 있고 새 심장을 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아들의 성육신의 비밀이고 이게 기적이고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예수 믿음으로써 우리 머릿속에는 그 예수님의 뇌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 예수님 생각을 하고 하나님 생각을 하는 이유가 하나님, 예수님의 뇌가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의 심장은 따뜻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예수님의 심장이 들어와 있는 겁니다. 우리의 간은 아주 죄를 정화하는 데 뛰어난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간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된 표시를 분명하게 나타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린 예수를 믿어도 안 믿는 것처럼, 안 믿어도 믿는 것처럼 이러면 도장이 이렇게 희미해가지고 성령의 능력이 강력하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성찬의 살을, 예수님의 살을 나타낸 떡을 먹음으로 피를 나타내는 포도주를 마시면 나는 크리스찬이다. 나는 누가 뭐라 해도 나는 크리스찬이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 이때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뇌가 작동을 하기 시작, 우리의 심장이 뜨거워지기 시작, 우리 간이 이 죄를 여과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삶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인간이기 때문에 죽습니다. 근데 우리가 죽는 것은 무엇과 같은가 하면 수술할 때 마취되는 것 같습니다. 수술을 하게 되면 이제 마취 의사 선생님이 이제 열아홉 이러면서 어, 그 마취 주사를 놓고 열아홉 이러면 되게 꼬르르 하면서 그냥 정신을 잃어버립니다. 그래 정신 깨면 어떻습니까? 정신 깨면 이제 수술 다 끝나는 거야. 다 끝나. 이, 이, 이 침대를 밀어가지고 이제 회복실에 벌써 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인간이기 때문에 죽습니다. 죽는 것은 마취되는 것 같습니다. 마취될 때 조금 따끔합니다 이러는데 우리는 죽을 때 조금 답답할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자는 거예요. 그 딱 깨니까 어떻습니까? 벌써 천사장이 막 나팔을 불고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온 인간의 죄인들 다 모아가지고 지옥으로 막 늘어 넣는데 조금 잔 것 같은데 조금 잔 것 같은데 보니까 아이 벌써 예수님이 재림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죽는 것이 그 마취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냥 잠깐 잔 것 같은데 어떤 사람은 삼백 년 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천 년 잔 사람도 있고 그냥 한숨 잤는데 깨보니까 그냥 나팔 소리가 들리면서 천사들이 막 내려오고 세상 사람들은 막 울고 통곡하면서 막 도망치고 난리가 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찬식을 하는 곳마다 천국이 임한다고 말했습니다. 성찬식을 행하는 곳은 천국입니다. 그 마귀가 못 건드려요. 이런 미군 부대 안은 미국과 똑같습니다. 그 안에 영어 쓰고 거기 미국 물자 쓰고 어, 밖에서 공격 못하는 것처럼 그 미국이나 똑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성찬을 행하는 곳은 천국입니다. 우리는 천국에서 지금 떡을 떼고 잔을 마시고 우리는 지금 천국과 세상을 왔다 갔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누가 뭐라도 나는 신자고, 누가 뭐라도 나는 예수님의 보혈이 내 속에 있고, 누가 뭐라도 나는 성령으로 사는 사람이란 걸 오늘 분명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영원히 가치 있는 삶을 살도록 이 성찬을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중에서 자기 생명이 아깝지 않고 인생이 아깝지 않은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하물며 그 하나님의 아들의 인생이 얼마나 귀중한 인생입니까? 그 하나님의 아들이 일부러 이 세상에 오셔서 그 극한 고통을 받으시고 죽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먹고 마시고 돈 벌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라고 죽으신 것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썩는 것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것을 위하여 일하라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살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신 것입니다. 우리도 인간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 성공한 사람, 이 세상에 있는 것을 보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늙어도 늙어도 돈 욕심, 명예 욕심 그 더 합니다. 더 하면 더 하지 덜 하지 않습니다. 노욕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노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늙어서 돈에 대한 욕심, 명예에 대한, 이건 체면도 없습니다. 체면도 없고 그냥 그 욕심을 차리는데, 그럼 젊은 청소년들, 청년들이 아, 세상에 성공한 거, 그 학벌들, 어, 세상에 유명해진 거, 그 얼마나 얼마나 부럽고 얼마나 얼마나 그걸 가지고 싶겠습니까?
근데 막상 성공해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공부도 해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있는 채 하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신기루입니다. 여러분, 돈 못 벌었을 때는 돈 많은 게 좋아 보이지, 가보면 외롭습니다. 왜죠? 부자 외롭습니다. 굉장히 외롭습니다. 부자 외로워요. 친구는 돈밖에 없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히말라야에 팔천 미터 이상 되는 봉우리 열네 개를 올라갔다 이래가지고 인터뷰를 했는데 제가 봤습니다. 왜 그거 올라갔어요? 이러니까 그냥 막 올라가고 싶어서 올라갔다는 겁니다. 그 무산소로 올라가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근데 그냥, 그냥 올라갔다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올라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공부 많이 해도 늙어가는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늙어가는 건 똑같습니다. 죽을 때는 진짜 똑같습니다. 뭐 장례식은 좀 틀릴지 모르겠지만은 똑같습니다. 결국 썩는다는 게 뭡니까? 자기의 그 몸하고 같이 썩어가는 겁니다. 자신이 번 돈, 자신이 번 명예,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학식, 자기 몸하고 같이 늙어가고 썩어가고 나중에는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우리의 속사람을 말씀으로 채우면 어떻게 돼요? 이게 보석으로 남습니다. 근데 땅으로 채우면 나이와 함께 썩어갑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날로 날로 썩어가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속은 날로 날로 새롭도다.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 보면 확실히 그래요. 나이 들어도 정신은 옛날하고 똑같습니다. 청소년 때 청년기보다 더, 더 똑같아요. 그냥 얼굴만 좀 주름이 생기고 얼굴만 좀 늙었지 생각하는 것은 똑같아요. 근데 남들이 그렇게 인정을 안 해줍니다. 남들이 자꾸 피하고, 남들이 노인이라고 피하고, 어? 늙었다고 자꾸 가까이 안 하고 이래서 그런데, 실제로는 생각하는 것은, 예수 믿는 사람 생각하는 것은 아, 청소년기하고 청년기가 똑같아요. 근데 안 믿는 사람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그렇지가 않아요. 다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는 다 수단이지 목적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경주를 가는데 비행기를 타고 가든 기차를 타고 버스를 타고 가든 수단이지 목적이 아닙니다. 목적은 경주 가는 것이 목적입니다. 물론 비행기 타고 갔다고 해서 자랑할 수 있습니다. 대구에서 경주까지 비행기 타고 갔다 자랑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정신없어요. 올라갔다 내려가면 그러니까 지나가 버립니다. 경주는 지나가 버려요. 잘못하면 바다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공부하고 돈 벌고 유명해지는 것은 남을 돕고 섬기기 위한 수단이지 목적이 아닙니다. 만약 이 세상 것을 목적으로 삼은 사람, 이 세상 것을 자랑으로 생각하고 있는 사람은 덫에 걸린 겁니다. 절대로 이 세상을 벗어나지 못할 겁니다. 그리고 그분은 예수님 피를 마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살을 먹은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 피를 마신 사람은 이 세상 것은 어디까지나 수단이지 목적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있는 것을 목적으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학생들에게 공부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공부가 목적이 될 수는 없어요. 공부가 자랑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냥 공부하는 겁니다. 공부할 수 있으면 하는 겁니다. 돈 버는 겁니다. 유명해질 수 있으면 좋아요. 그렇지만 그게 목적이 되고 자랑이 되고 그걸 인생이 사는 가치가 된다면 그는 늙어가면서 같이 썩어지고 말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서 영적 부흥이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고 내 심령이 뜨거워지고 부흥이 일어나는 것을 목적으로 삼는 사람은, 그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 많습니다. 우리가 다른 영혼을 살리는 것을 목적으로 삼아야 됩니다. 어떻게 하든지 다른 한 영혼을 건지는 것이 목적. 다른 이야기 아무리 해도 그건 거짓말이고 변명입니다. 딴소리 아무리 갖다 붙여도 그건 거짓말입니다. 다른 영혼을 살리는 것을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은 예수님이 귀한 줄 알아야 됩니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정말 예수님의 피를 마시고 예수님의 살을 먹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귀한 줄 압니다. 예수님의 피가 귀한 줄 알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귀한 줄 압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은 오늘 성찬을 통해서 그동안 희미해졌던 하나님의 백성의 표시가 살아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예수님 된 것이 부끄럽지가 않다. 그때 성령이 강하게 역사합니다. 잃어버렸던 은혜, 잃어버렸던 믿음의 능력을 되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 거냐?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오늘까지 지켜주셨듯이 앞으로도 지켜주실 것이다. 믿음으로. 그래서 오늘 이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의 표시를 되찾고 은혜를 회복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성찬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믿노라 하면서도 혈기대로 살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살던 우리들에게 오늘 십자가가, 십자가 보혈이 우리 가슴 속에 생생하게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강한 역사 불바람이 우리 마음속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지었던 모든 부정한 죄들 오늘 다 씻음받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은혜를 회복하고 능력을 되찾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